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모두 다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거북이의 별책부록의 거북이입니다. 어떤 말을 하면 48시간 안에 대단한 일이 생긴다고 해요. 그 경험을 실제 저자를 비롯해 많은 사람이 했고, 저자는 이 방법과 경험담을, 그리고 이 원리를 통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드릴 인생을 빛내는 탐욕의 원칙이라는 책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작가 이시다 히사쓰구는 인생에서 여러 좌절과 어려움을 겪으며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정신세계와 자기계발 책들을 무작정 따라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접한 우주의 법칙을 공부하고 우직하게 실천하며 수입, 시간, 가족, 동료 등 모든 면에서 꿈꾸던 인생을 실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심리테라피스트이자 세미나 강사, 영성 분야 유튜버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나누고 있는 분입니다. 과연 그는 능력도 없고 무일푼 최악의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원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지, 어떻게 많은 사람이 48시간 안에 기적을 경험했는지 알아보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48시간 안에 대단한 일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이런 제목의 동영상을 올렸어요. 그러자 정말로 대단한 일이 일어났어요 라는 내용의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실제로 5,000건에 가까운 댓글이 달렸고 80%가 놀라운 일을 경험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놀라운 숫자였어요. 생각지 않았던 돈이 생겼다. 정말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받았다. 취직했다. 아픈 반려동물의 상태가 좋아졌다. 등등 다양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제게 기적을 일으키는 힘이 있기 때문은 물론 아닙니다. 갑작스럽겠지만 잠깐만 눈을 감아보세요. 빨간색이 어디에 있을까요?
5초를 센 뒤 눈을 뜹니다. 빨간색 물건이 눈에 딱 들어오지 않으셨나요? 저는 지금 카페에서 이 원고를 쓰고 있는데 커피잔 로고에 빨간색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 카페에는 여러 번 왔지만 처음 알게 된 사실입니다. 아마 자기계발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이런 실험 해보셨을 거예요. 다음과 같이 응용해봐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빨간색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눈을 뜨고 노란색을 찾아보세요. 네? 노란색이라고요? 순간 당황하는 사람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눈에는 머릿속으로 늘 그리는 것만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자주 보는 것, 자주 듣는 것, 관심 있는 것을 우선 찾아내고 그 이외의 정보는 멋대로 제거해버립니다. 머릿속에서 이런 기능을 담당하는 조직을 RAS라고 부릅니다. 뇌 시상하부 아래에 위치한 뇌간의 일부입니다. 지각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인간 스스로 획득한 생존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시각이나 청각 등으로 자신이 관심 있는 정보를 우선해서 파악하는 기능은 그대로 그 사람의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눈치챘을지 모르지만 앞에서 얘기한 48시간 동영상의 내용은 RAS 기능을 활용한 작업이었습니다. 먼저 48시간 정도 자신이 원하는 대단한 일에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그 시간 동안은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 일을 눈곱만큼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쉬지 않고 생각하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48시간이라면 그럭저럭 견딜만 하실 거예요. 그중 16시간은 잠을 자야 하니까 생각하는 시간은 32시간 정도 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정말 대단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대단한 일은 늘 일어나고 있지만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여러 사람이 결과를 말해준 것처럼 행복을 안겨주는 대단한 일은 역시 일어나고 맙니다.
이제 깨달으셨을 거예요. 대단한 일은 내가 만들 수도 있고 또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요. 어느 날 남쪽 지방의 외딴 섬에서 열리는 축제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섬에 사는 지인에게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상당히 독특한 축제였어요. 아는 사람만 아는 아주 작은 섬. 오곡이 풍성하게 익어가기를 기원하며 물건을 뒤집어 써서 마치 기이한 동물처럼 보이는 신이 밤새 마을을 천천히 누비며 걸어다닙니다. 몇백 년이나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축제로 어찌나 신비로웠는지 졸음도 잊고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동쪽 하늘이 서서히 밝아올 무렵 축제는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었습니다. 묘한 기운이 감도는 섬사람들의 노랫소리에 압도된 듯 신은 한 걸음 한 걸음 뒤로 물러나며 멀어집니다. 어디선가 연기도 피어올라 몽환적 분위기입니다. 이대로 멀리 숲속으로 사라져버린다면 아마 저는 이 섬의 신을 평생 다시는 못 볼 것입니다. 섭섭한 마음과 함께 눈 주변이 뜨거워지던 그 순간 신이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자취를 감춘 것입니다. 어리둥절한 그 순간 신이 제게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점점 좋아진다. 물론 그 목소리가 정말로 귀에 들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메시지가 머릿속으로 쿵 하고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 일을 경험한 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신은 제 귓가에 스치듯 점점 좋아진다 라고 말해주곤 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어느 지방 도로에 언덕을 넘어가는 순간에도 옆에서 신이 함께 달리며 말해주었습니다. 15년 이상 꾸준히 하고 있는 폭포 수행 때도 신은 말해줍니다. 비행기를 타고 이륙하는 순간에도 역시 말해줍니다. 마치 신께 보호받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방의 외딴 섬에 있었던 그때 제 사정은 그야말로 최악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으로부터 메시지를 받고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자주 하던 말이 떠올랐어요. 큐씨는 유튜브 안 해요? 사실 저는 기계치여서 편집도 복잡해 보이는 데다 돈도 없는데 카메라까지 사야 하나? 하고 걱정스러운 생각을 하면서 조금 알아보니 세상에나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걸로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무작정 찍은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제법 성장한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스마트폰 하나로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신은 특정 종교에서 받드는 신이 아닙니다. 저는 이 책에서 새로운 인식 방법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신의식이라는 개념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잠재의식, 초의식, 거기에 현재의식을 더해서 의식의 3층 구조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그 외에 한 가지가 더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의식입니다. 이 개념은 뒤에서 천천히 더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 먼저 순식간에 신의식에 이어지는 놀랄 만큼 대단한 주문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 주문은 바로 신으로서입니다. 지방의 외딴 섬에서 열린 축제에 참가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동료 몇 명과 외건한 대로 지방을 여행했을 때의 일입니다. 상당히 먼 거리를 이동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한 사람이 운전을 도맡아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교대로 하자고 제안했지만 본인이 사양하며 그대로 운전대를 잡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차 안에 있던 한 사람이 피곤해지지 않는 방법이라며 알려주었습니다.
신으로서 운전한다고 말하면 피곤해지지도 않고 모든 일이 잘 풀려. 듣는 순간 운전하던 동료가 상당히 신선한 방법이라며 곧바로 신으로서 운전합니다 라고 말하고는 300km나 되는 길을 더 달렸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차에 동승한 사람들은 녹초가 된 반면 운전한 사람은 여전히 생기 넘치는 표정이었다는 겁니다. 이 주문은 상당히 효과가 큽니다. 한 번은 방글라데시 공항에서 비행기가 지연되어 출발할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을 때 나는 신으로서 비행기를 탑니다 라고 말했더니 곧바로 탑승 안내 방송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이 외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신으로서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수월하게 일을 진행하고 싶을 때, 왠지 의욕이 생기지 않을 때, 신으로서 와인을 마십니다. 신으로서 시험을 봅니다. 신으로서 요리를 합니다. 신으로서 청소를 합니다. 신으로서 동영상을 찍습니다. 신으로서 조깅을 합니다. 여러분도 모든 일에 신으로서를 붙이면 됩니다. 정말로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모든 일이 수월하게 풀리는 것을 실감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신으로서 주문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앞에서 말한 48시간 동영상 이야기와 직결됩니다. 애초에 우리는 모두 신입니다. 단지 그 사실을 잊고 있을 뿐이죠. 그러다가 가끔 그 사실을 기억해낼 때가 있는데 그 순간 슥 하고 모든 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우리 뇌는 신 이외의 것은 삭제해버립니다. 그러므로 신으로서라는 주문을 외면 빨간색 물건을 찾아내듯 RAS 기능이 움직이면서 신으로서 일이 잘 풀리는 길을 자동으로 찾아주는 것입니다. 48시간 안에 대단한 일이 일어난다 고 말하면 정말 그렇게 되듯이 신으로서라는 말을 붙이면 말 그대로 신의 모드가 되어 위기에서 벗어나고 인생은 원하는 방향으로 속도를 냅니다. 신은 완벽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인생은 점점 좋아지기 마련이고 어차피 좋아지기 때문에 나쁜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가령 지금 여러분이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해도 그것은 인생이 점점 좋아지는 과정에서 겪어야 할 일입니다. 이제 차분히 얘기해 볼게요. 제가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신은 있다는 것. 두 번째는 인생은 점점 좋아진다는 것. 마지막으로는 한 번뿐인 우리 인생, 이왕이면 탐욕스럽게 살자는 것입니다. 먼저 현재의식, 잠재의식, 초의식에 대해 짧게 이야기해 볼게요. 현재의식은 사고나 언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머릿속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소원은 현재의식에 의한 것입니다. 가령 창업을 해서 성공하고 싶다는 소원은 현재의식에서 시작하는데 잠재의식은 그것을 저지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은 변화를 두려워하고 지금의 상태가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방해를 해서라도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싶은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현재의식보다 힘이 2만 배나 세다고 하니 보통의 욕구로는 소원을 방해하는 안심, 안전의 힘을 깨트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잠재의식의 제동을 깨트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반복이고 다른 하나는 충격입니다. 잠재의식의 힘이 2만 배나 더 세다고 했으니 단순하게 생각하면 창업해서 성공한다 라고 2만 번 반복해서 말하면 됩니다. 단 말하는 동안에 하지만 그게 되겠어? 라든가 아무래도 어렵겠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한순간이라도 하면 원점으로 되돌아가고 맙니다. 어지간한 욕구와 의지가 아니면 어렵습니다. 또 하나는 충격을 주는 방법인데 창업해서 성공하고 싶은 현재의식의 힘을 2만 배로 높이기 위해 창업해서 성공하지 못하면 죽는다는 강렬한 다짐, 강제력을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극적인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기는 쉽지 않으므로 역시 창업해서 고생하느니 그냥 지금처럼 지내는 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제3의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초의식으로부터 신호를 받는 것입니다.
초의식은 잠재의식에서 깊숙이 숨어 있다가 어느 순간 안정과 안심의 방해를 교묘하게 빠져나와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시 말해 잠재의식의 힘이 약해졌을 텐데 보통 다음과 같은 순간에 찾아옵니다. 첫째, 명상, 휴식. 둘째, 기도, 일상적이지 않은 체험. 셋째, 예고도 없이 갑자기. 이럴 땐 갑자기 찌리릿하고 하늘에서 뭔가 내려오는 것 같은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원고를 쓰기 전에 보통 명상부터 합니다. 그러면 생각지도 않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욕조에 들어가서 느긋하게 쉬고 있을 때 느닷없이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또 절박한 위기에 처했을 때 오직 신의 가호를 바라며 열심히 기도하면 시간차는 있지만 기회로 이어지는 만남이 찾아옵니다. 좀 전에 이야기한 여름날 외딴섬에서 열린 축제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신이 숲속으로 홀연히 사라진 뒤 문득 점점 좋아진다, 유튜브다 라는 메시지를 받은 것은 일상적이지 않은 체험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초의식은 잠재의식이 소원을 방해하는 힘이 약해진 상태에서 찾아오고 소원을 이루기 위한 가장 좋은 대답을 신호로 보내줍니다. 이때 초의식의 진짜 의도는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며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 소원을 이루어줄 더 큰 무대로 자신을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신호가 뜬금없다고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신의 의식은 매우 간단합니다. 암흑 에너지가 우주 팽창을 가속시키듯 우주 전체를 점점 좋아지게 하는 것입니다. 인류 500만 년의 역사가 팩트로 보여주듯 앞으로도 세상은 점점 좋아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의사, 다시 말해 신일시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먼저 우리는 어떤 소원을 꿈꿉니다. 이것은 현재의식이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잠재의식은 안심과 안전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변화, 즉 소원을 이루는 일을 일단 방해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잠재의식이 잠을 잘 때가 있는데 그때 초의식이 얼굴을 내밉니다. 초의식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 때로는 뜬금없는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인생은 점점 좋아질 것이므로 뜬금없는 요구라도 그냥 해버리면 됩니다. 이것이 신의식입니다. 즉, 신의식에 이어짐으로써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자신을 신이라고 말하면 다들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의심할 것입니다. 그래서 신, 다시 말해 신의식에 이어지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지금은 신의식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그냥 내버려두어도 점점 좋아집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나 소원을 실현하고 싶은 마음도 클 것입니다. 그럴 때는 정말 속는 셈 치고 맨 앞에 신으로서를 붙여 말해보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일이 스르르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어떤 일이든 신으로서를 붙여서 말하면 됩니다. 지금이라면 신으로서 이 책을 읽습니다 라고 하는 식이죠. 아무리 바보 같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바보 같은 일일수록 본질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신으로서를 붙여서 말하면 바라던 일이 신의식에 곧바로 도달해서 간단히 이루어집니다. 다만 신으로서 복권에 당첨된다 든지 신으로서 합격한다 처럼 결과에 집착해서 사용하는 것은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의 도움을 바라는 것일 뿐 자신이 신이라는 진실과는 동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신으로서 복권을 산다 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당첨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신의식이기 때문입니다. 당첨되든 떨어지든 양쪽 모두 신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주문이 효과 없다고 불평하면 그 시점에서 여러분은 신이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 일은 잘 풀립니다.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으므로 아무 일에나 적용해보세요. 물론 저는 항상 하고 있고 지금도 신으로서 집필하고 있습니다.
신의식을 의식하는 인생은 엎치락 뒤치락 하는 듯해도 결국 점점 좋아집니다. 인생에서 겪는 위기라고 하면 입시 실패, 실업, 도산, 이혼, 빚을 꼽는데 우리가 흔히 시련이라고 일컫는 일들입니다. 이런 일이 닥쳤을 때 신의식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위기가 곧 기회인 건 역시 신의식 덕분입니다. 제가 이른바 영성세계를 접하게 된 것은 2004년 무렵이었어요. 예를 들면 재수가 좋다는 말을 자주 하면 운이 좋아진다는 이야기를 사실로 믿고 솔직하게 재수가 좋다며 떠들고 다니자 놀랍게도 정말로 인생이 확 바뀌었습니다. 그 무렵부터 영성 분야와 접촉할 기회도 많아져 스님을 만나 폭포 수행을 시작하고 블로그에 날마다 영성에 대한 기록을 올렸더니 그 분야의 능력 있는 동료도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기세로 앞으로 나아간다고 느끼던 중 갑자기 근무하던 회사에서 업무상 위기를 맞았고 결국 무일푼으로 퇴직해버렸습니다. 인생 최대의 위기였지만 사실 그다지 초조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미 신의식과 이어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도, 모아놓은 돈도, 자격증도 없었지만 영성 공부를 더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서 이 위기가 틀림없이 기회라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 인생에는 여러 번의 위기가 찾아왔고 그때마다 한껏 눌렸던 용수철이 세게 튕겨오르듯 큰 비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신의식에선 위기는 기회이고 점점 좋아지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설령 당장은 생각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해도 신의식을 떠올리면 틀림없이 가장 좋은 쪽으로 일이 풀립니다. 저는 오늘 소원이 이루어지는 원리와 그에 필요한 문장 중 하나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책에는 소원을 이루는 과정에서 고비가 찾아올 땐 어떻게 말하며 행동하면 수월하게 극복할 수 있는지, 소원을 이루는 원리도 저는 간단히 소개했지만 책에는 훨씬 이해하기 쉽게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효과를 보았던 사례들도 많이 담겨 있으니 신빙성 있게 읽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저는 처음에 인생을 빛내는 탐욕의 원칙이란 이 제목 자체가 좀 낯설었어요. 이것도 저의 선입견일 수 있는데 탐욕의 원칙이라는 단어 자체가 왠지 와닿지 않더라고요. 근데 막상 읽어보니 내용이 전체적으로 가볍게 읽어보기 참 좋았어요. 다만 영성 쪽 색이 좀 강해서 이 분야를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 동시에 마음 공부 초보자들이 많이 공감하며 읽고 영성에 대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책이에요. 쉽고 단순하게 긍정적인 마음을 이끌어내는데 굉장히 좋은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래가 불안하고 원하는 삶을 살고 싶지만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책으로 나만의 빛나는 인생에 대한 확신을 얻는 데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